읽어볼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오늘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 들어야 될까요? 우리가 듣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수님 어디 계시지요?
내 마음.
내 마음속에 계세요. 내 마음속에 계신 우리 누구 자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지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요, 말씀이 생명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요, 생명이 없는 것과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이스라엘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우리 성경 말씀을 볼 건데요. 오늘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을 볼 건데, 우리는 4절에서 6절 말씀까지만 같이 우리 성경 말씀 읽어볼게요. 준비됐나요? 네, 자, 준비. 오늘은 우리 손동작으로도 같이 성경을 같이 읽어볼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한번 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마음에 새기고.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이번엔 쭉 이어서 준비됐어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신명기 6장 4절에서 6절 말씀. 아멘. 네, 오늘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요 같이 봤는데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요 말씀을 기억하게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어디 계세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근데 왜 내 마음속에 오셨을까? 왜 나를 찾아오셨지? 그나나 왜 찾아왔을까? 어? 주하나, 왜 찾아오셨을까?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나를 구원하시려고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지요? 예수 그리스도지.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나를 구원하시려고 무슨 일 하셨지요? 뭐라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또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오셨지요. 근데 십자가에서 무슨 일 하셨지? 우리 친구들 알아요? 참 제사장. 참 제사장은 무슨 일 하셨어요?
하나님 만나는
참 제사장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지요. 그리고 참 선지자. 참 선지자는 무슨 일 하셨지? 하나님 만나는 길 되셨어요. 참 왕은요?
사단의 머리를
사단의 권세를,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셨지요. 우리 이 세 분을 합쳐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잖아요. 이분이요 우리 친구들 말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어디에 와 계세요? 근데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이 언제까지 함께 하실까, 주아야?
언제까지 함께 하실까요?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신대요. 야, 하나님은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하기를 바라신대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누구를 이 땅에 보내셨고 지금 내 마음속에 누가 계시고 지금 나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언제까지 함께 하시는지를 늘 기억하고 늘 감사하고 그것으로 늘 행복하기를 바라신대요. 자, 우리 그래서 이 찬양 같이 해볼 거예요. 잊지 말아요. 이 찬양 알아요? 이 찬양 우리 천천히 배워볼게요. 이번에는 율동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잊지 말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자, 여기까지 잊지 말아요. 시작! 잊지 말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잊지 말아요. 잊지 말아요. 내게 주신 언약을 세계 복음화 성취되리니 잊지 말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땅 끝까지 증거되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이 복음이요, 땅 끝까지 증거하게 하실 그날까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기를 예수님이 항상 바라신대요. 그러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우리가 원래 어디에 살고 있었는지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어때요?
안 보이는데?
까매요.
안 보인다.
아무것도 안 보이지요. 원래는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부터요, 우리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렇게 깜깜한 어둠 속에 혼자 있게 되었어요.
엄마를 잃어버린 것처럼요. 아빠를 잃어버린 것처럼 빛이 없어요. 혼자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갇혀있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빠져나오고 싶어서요. 막 여기서 도망갈 거야. 여기서 나갈 거야. 아무리요. 나가려고 해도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나 하나님한테 갈 거야. 엄청 막 하는데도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었어요. 여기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노예되었던 거 혹시 알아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일하고 애굽에 종되었던 거 기억해요 혹시? 그 사람들도 여기에 이렇게 살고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가 하나님이 없는 지옥과 같은 곳이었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없이 이 속에서 살고 있었대요. 사단의 종되어서 지옥에서, 하나님 없는 지옥에서 우리가 이렇게 울면서 무서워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슬퍼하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도 혹시 나는 무서운 적이 있었어요. 나는 슬픈 적이 있었어요. 나는 혼자야. 나만 혼자야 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던 우리 친구도 있어요? 저는요, 6살, 7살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나는 혼자인 것 같고, 나만 너무 무서운 곳에 있는 것 같고, 나만 외로운 것 같았어요. 근데 그때 몰랐던 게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나를 구원하셨던 이거를요, 자꾸 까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한 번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면은 떠나세요?
아니요.
영원히 함께 하시죠. 근데 이거를 자꾸 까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있던 저도 여기서 계속 이렇게 혼자 평생을 살았어야 됐거든요. 이렇게 지옥같이 살다가 죽어서도 지옥 가야 됐었겠지요. 근데 이 속에 있는 나를요, 내 힘으로 하나님께 갈 수 없는 거 아시고, 내 혼자 내 힘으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걸 아시고 누굴 보내셨어요?
상사.
<laughs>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노예되었을 때 어린 양의 피를 어디다 발랐을까?
노래.
문설주에 발라서. 이 어린 양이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얘기하는 거지요. 그 피를요 문설주에 발랐던 그 집은요 모든 재앙이 넘어가고 애굽에서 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죽어야 하는 그 사람 대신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그 말씀대로요. 예수님이 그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지요. 예수님의 피로. 그래서 깜깜한 어둠 속에 살고 있었던 나에게 빛으로, 빛이 하나도 없었던 깜깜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던 나만 혼자 있었던 것 같은 그곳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어디 계시지요?
내 마음 속에.
내 마음속에. 원래 내 마음에요 깜깜했어요. 내 마음에 여기 빛이 하나도 없이 하나님을 떠난 내 마음은 깜깜하고 슬프고 화나고 외로운 마음밖에 없었는데요. 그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이 마음속에 쏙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누구 자녀 됐어요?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 됐지요. 자, 우리 이거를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사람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은요,
슬픈 사람?
슬퍼하고 있어요. 왜 슬퍼할까?
하나님이요.
마음이 너무 새까만 거야. 마음이 깜깜해. 아무것도 안 보여. 혼자야. 무섭고 슬프고 두려워. 그래서 늘 막 울어. 울어요. 근데 이 마음에요. 마음도 새까매. 근데 이 마음에요. 누가 찾아오셨다고요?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죽고 부활하셔서
3일 날.
자, 예수님이 예수님의 피를 내 마음에 쏟아 부으신 거예요. 이 깜깜한 마음에. 그랬더니 이 마음이 예수님의 이 사랑으로 가득하게 된 거지. 그랬더니 이 사람 표정도 그럼 어떻게 됐을까? 자, 이 사람의 표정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행복한 사람이 된 거예요. 응? 행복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요, 예수님이 다 이렇게요, 예수님의 말씀을 부으셨고 예수님의 사랑을 다 이렇게 마음에 부으셨어요. 그래서요, 지금도요, 이 사랑 때문에 매일매일 행복하고 매일매일 감사하고 이 사랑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땅끝까지 이 복음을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 계속 이루어 가신대요.
아멘.
누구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남겨두신 남은 자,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또 다른 하나님이 남겨두신 어린 양들을 하나님이 또 찾게 하시고 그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대요. 이 사랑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그 감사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것 때문에 행복한 사람들을 통해서요, 우리 친구들을 자꾸 그 말씀을 또 이루는 곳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요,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잊지 말아요.
잊지 말아요. 뭐라고요?
잊지 말아요.
잊지 말아요. 무엇을 잊지 말아야 하는가 하냐 하면은, 나는 원래 어디 속에 살았다고요?
어둠 속에,
나 어디 속에 살았다고요?
어둠 속에.
한율이 어디 속에 살았어요? 하나님 없이 깜깜한 어둠 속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혼자 울고 무서워하고 슬퍼하는 그 속에 나 혼자 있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아멘.
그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 사랑을 잊지 말고, 그렇게 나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예수님을 잊지 말고, 언제 어디서든 잠자기 전에도 예수님 생각하고, 일어났을 때도 예수님 생각하고, 길을 갈 때에도 예수님 생각하고, 밥 먹을 때도 예수님 생각하고. 왜 예수님 어디 계시니까? 내 마음속에 계시잖아요. 예수님의 사랑을 어디에 주셨으니까? 내 마음속에 부어주셨으니까 언제든지 예수님한테 이거 예수님 생각할 수 있고, 언제든지 예수님의 이 사랑을 또 이 말씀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온 거는 말씀이 들어온 거거든. 응, 알겠지요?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님 생각하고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공부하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루는 곳으로 인도해 가신대요.
아멘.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신 거에 감사하면서 밥 먹으면 우리 친구들에게 건강도 주시고, 맞지요?
아멘.
왜냐면 세계복음화 해야 하니까. 또 우리 친구들이 또 이렇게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님의 사랑에 너무 감사하고 그 마음으로 친구들하고 놀면은 또 이 친구들에게 이 복음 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계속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 손으로 할 때, 손으로 발로 어디 갈 때마다 늘 예수님 생각하고 이 생명을 생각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 생명 전하지? 어떻게 하는 게 이 생명을 전하는 길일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생각할 때도 무슨 생각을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복음화, 이것을 땅끝까지 전하는 세계복음화를 꿈꾸면서 공부하고, 세계복음화를 꿈꾸면서 밥 먹고, 세계복음화를 꿈꾸면서 놀고, 세계복음화를 꿈꾸면서 자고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우리 친구들을 계속 하나님 말씀 이루는 곳으로 인도해 가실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친구들 암송할 수 있어요?
네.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이렇게 말씀을 계속 생각하고 말씀을 사랑하는 그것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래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하나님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신 거에 감사한 거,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고 말씀을 사랑하는 길이고, 또 이렇게 요한복음 3장 16절 내가 말씀 암송할 수 있는 거 암송하면서 내 마음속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면 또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인 거예요. 네, 우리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거 한 번 더 우리 같이 성경 읽어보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우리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이